이게 호두나무입니다. 8년생 호두나무입니다. 보통 8년생 호두나무가 이렇게 잘 크지는 않습니다. 사장님, 이마에 키우셨는데 이거 한 설명 좀 해주이소. 키우는 방법을 설명 좀 해주이소.
그래, 요거는 직립성이 강한 품종이, 그 호두나무는 직립성이 강한데, 그거를 직립성 강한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옆으로 유인을 최대한으로 유인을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유인을 해 가지고 그 유인된 것을 결실가지로 만드는 거지요. 그러면 옆으로 유인을 하면은 나무는 자연적으로 장가지가 많게 되거든요. 그러면 장가지가 많이 되면은 자연적으로 결실이 많이 열리게 됩니다.
전지를 최대한 줄이고 가지를 최대한 유인을 해서 그렇게 키운답니다.
그래서 장가지를 최대한 많이 받는 거죠.
예, 장가지를 최대한 많이 받는답니다. 아무리 그렇게 하시면 광합성작용이 훨씬 많이 받겠죠.
예.
8년생 호두나무가 이렇게 생겨도 잘 없습니다. 사람 이 정도 하면 호두나무, 호두 한 몇 개 정도 따요? 대충 개수별로 하면요.
개수로는 키로수는 한 2, 30kg.
와, 30kg 딴답니다. 엄청납니다. 8년생이. 개수로 따지면 제가 뭐 대충 한 몇 개 정도 따겠어요?
글쎄, 개수는 잘 모르는데 바게수로는 한 바게스 에서 한 바게스 반 정도. 원래 같은 경우는 한 두 바게스는 안 나오겠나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수로 하면은 그 바게스 크기를 제가 몰라가지고 <laughs> 바게스 크기를 모르니까 양을 잘 모르겠네요. 여튼 8년생 호두나무가 이렇게 큰 게 드뭅니다. 그리고 열매도 또 수확이 그마이 되는 게 드뭅니다. 최대한 전지를 덜하고 가지 나오는 걸 최대한 유지를 잘해서 키웠답니다. 이렇게
유인을 하고 유인을 했는 데서 장가지를 많이 받는 거죠.
예. 호두나무 또 키우는 방법 궁금하신 분은 여기 농장으로 오시면 사장님한테 연락 주시면 또 잘 설명해 줄 겁니다.